네, 안녕하세요. 카르노입니다. 한 달에 한 번 높은 배당금을 안겨주는 월 배당에 관심이 있으신가요? 한 예로 요즘에 꼬박꼬박 월 배당으로 수익을 안겨주는 covered call 상품이 정말 인기가 많은데요. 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 매달 수익을 꼬박꼬박 계좌에 넣어주니까 군침이 안 돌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covered call의 치명적인 단점 알고 계신가요? covered call은 하방은 열려있고 상방은 막혀있는 투자라는 사실입니다. 개인마다 상황과 선호도가 다르겠지만 저처럼 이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나가는 초보 투자자라면 covered call로 포트폴리오를 구성해 나가는 것은 부담되는 투자겠죠. 하지만 월배당과 높은 배당이라는 장점은 그대로이면서 안정적인 상품을 오늘 영상에서 말씀드려보고자 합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리츠입니다. 리츠는 투자자한테 자금을 모아서 부동산에 투자를 하고 그 운용 수익을 투자자들에게 지급하는 방법인데, 간단히 예를 들면 지금 보는 사진과 같이 물류창고나 오피스 건물들을 부동산에 투자해서 거기서 나오는 월세를 투자자들에게 나눠준다는 개념입니다. 리츠의 장점은 우수한 수익성, 소액으로도 투자가 가능하다는 점, 대형 부동산에 투자를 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이 리츠 이티에프가 지금 시가 기준으로 배당률이 매년 칠에서 팔 퍼센트 수익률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엄청 매력적이죠. 바로 코덱스 한국 부동산 리츠 인프라와 타이거 리츠 인프라라는 이티에프입니다. 이티에프인 만큼 다양한 리츠에 분산 투자되고 있습니다. 제가 삼 년, 사 년 전쯤에 오피스텔 경매를 좀 해보려고 임장을 다니면서 부동산 중개인분들하고 얘기를 좀 나눠봤던 적이 있었는데요. 그때 얻었던 정보 중에 하나가, 보통 오피스텔 투자 같은 거를 할 때 오피스텔을 취득할 때 일으키는 대출에 대한 이자, 그리고 임차인한테 받는 월세, 이것들에 대한 차익이 저의 순이익이잖아요. 일 년에 칠에서 팔 퍼센트 수익률이 나면은 뭐 그냥 할만한 오피스텔 투자다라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저에게 지금 리츠 이티에프들은 금리 인하 할 쯤에 공실 걱정이 없는 오피스텔 하나 사두고 월세를 받는다는 느낌으로 매수를 할 수 있겠더라고요. 무엇보다도 지금 유상증자 이슈로 인해서 많이 저렴해진 것도 크고요. 코덱스 한국 부동산 리츠 인프라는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와 많이 비교가 되고 있습니다. 코덱스 한국 부동산 리츠 인프라는 올해 삼월에 상장된 이티에프인데요. 처음 출시할 때 운용 수수료가 엄청 낮게 나와서 기존에 있었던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도 덩달아서 운용 수수료를 낮췄습니다. 덕분에 영 점 일이 퍼센트, 영 점 일사 퍼센트로 각각 저렴한 편입니다. 후발주자인 만큼 순자산에서는 비교가 되는데요. 하지만 육 개월 만에 오분의 일만큼 따라온 거는 큰 의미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종목 구성이 서로 좀 달라요. 제 눈에 가장 띄는 것은 첫 번째 맥쿼리 인프라의 비중과 두 번째 맵스 리얼티의 유무입니다. 이 점을 참고하셔서 이티에프를 매수할 때 고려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역시 뭐니뭐니 해도 매월 배당이 어떤 식으로 나오는지를 살펴봐야겠죠. 코덱스는 매월 일정하게 삼십삼 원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타이거는 약간 들쭉날쭉하게 십 원대부터 사십 원대까지 나오고 있습니다. 원래 리츠가 일월, 삼월, 칠월, 이월, 팔월, 시월 이런 식으로 뭐 분기 배당으로 배당해주는 리츠들이 많은데요. 이것들 나눠서 주다 보니까 타이거 이티에프처럼 들쭉날쭉한 것도 이해가 되긴 합니다. 코덱스 리츠 같은 경우는 지금 현 시가가 오천구십 원 기준으로 한 달에 삼십삼 원씩 계속 나온다고 가정을 했을 때 칠 점 칠 퍼센트 수익률이 나오고 있고요. 타이거 리츠 부동산 인프라는 사천오백이십오 원 기준으로 칠 점 오 퍼센트 수익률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금리 인하로 호재여야 할 리츠 상품들이 왜 주가가 최근에 갑자기 급락을 했을까요? 아까 전에 잠깐 말씀드린 유상증자 이슈 때문입니다. 기업들이 금리를 인하하니까 새로운 부동산을 취득하려고 유상증자를 하는 것인데, 유상증자를 하는 건 좋은데 이제 너무 저렴한 가격에 주식을 발행한다고 하니까 기존 주주들이 가지고 있던 걸 던지는 거죠. 회사 입장에서는 어떻게든 고객을 끌어모아야 하니까, 고객들을 끌어모아야 투자가 되니까 어, 저렴하게 유상증자를 한 것이 아닌가 싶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 판단을 했냐면 아래 사진을 보시면 알 수 있습니다. 코람코 라이프 인프라 리츠에서 제시한 유상증자에 참여해서 투자 시에 일 년 토탈 리턴을 보여준 표인데요. 신규 투자를 하면은 저만한 효과가 있으니 투자를 해라 라는 것이 다분히 보이죠. 반면에 기존 주주들은 나의 주식 가치가 낮아지니까 던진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돼서 지금은 좀 싼 편으로 생각이 들고요. 금리 인하로 인해 스물스물 이제 올라오는 모습이 보입니다. 저는 이번에 한 천 주 정도 사고 조금씩 분할 매수를 하고 있습니다. 하반기에 추가 유상증자가 있다고는 하는데 시장 반응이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지만 어, 배당 수익률이 한 칠 점 오 퍼센트 밑으로 떨어지게 되면은 저는 매수를 중단하려고 합니다. 저는 주로 미국 주식을 기반으로 모아가고 있는 삼십 대 초반 투자자인데요. 하지만 가격이 저렴한 자산이 눈에 보이면 그것들을 매수해서 포트폴리오 구성을 좀 더 다양하게 해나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서로 보완이 되는 대체 자산을 완벽히 구성하면 좋겠지만 그 포트폴리오 구성을 만약에 비싸게 한다면 그건 의미가 없잖아요. 앞으로 살아갈 시간도 많은데 천천히 그때그때 매력적인 가격의 자산을 모아가면서 포트폴리오를 만들어 가고자 합니다. 앞으로도 조금씩 자산을 형성해 가면서 유튜브 영상도 찍고 다양한 정보들도 같이 드릴 예정이니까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특히 투자를 시작하시는 분들에게는 훌륭한 페이스 메이커가 되는 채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이상 카르노였습니다. 감사합니다.